공지사항이 있으니 잠시 대기하도록. 휴게소와 수용소 일대에 나타난 강적들의 데이터를 토대로 이빛나 요원이 훈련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했다고 한다. 이미 여러 차례 경험을 했을 테니 부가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지. 훈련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네 실력을 좀 더 향상시키길 바란다. 그럼 이빛나 요원에게 설명을 들은 뒤 직접 훈련 프로그램을 체험해보도록.
아, 어서 오세요. 훈련 프로그램 때문에 오신 거 맞죠? 이 지역의 훈련 프로그램을 기동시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디스크인 적색 디스크가 필요해요. 어, 이번에는 신종 차원종들의 숫자가 많아서 데이터를 집어넣는 게 정말 힘들었다고요. 방금 전에 적색 디스크를 제작할 수 있게끔 제작 분해 머신을 업데이트해놓은 상태예요. 그럼 재료를 드릴 테니 디스크를 직접 제작해보세요.